최신 리뷰를 모아 모아 리뷰바로에서 준비했습니다. 매일 똑같은 일상, 변화를 위해 뭘 사면 좋을까요? 고민은 이제 그만. 리뷰바로가 지금 알려드릴게요. 5위입니다. 시모무라 와이드 양배추 채칼로 신선하고 맛있는 요리를 간편하게. 넓은 채칼 면적으로 양배추 채 썰기가 더욱 쉬워졌어요. 지금 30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4위입니다. 국산 4단 양배추 채칼로 신선하고 맛있는 요리를 간편하게. 넓고 얇은 채칼로 양배추 채 썰기가 즐거워져요. 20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꼼꼼한 국산 제품으로 요리 실력을 업그레이드하세요. 3위입니다. 놀라운 가격 14,900원의 양배추 채칼, 필러, 슬라이서, 줄리엔 커터까지. 다양한 채소와 과일을 간편하게 손질하세요. 61% 할인 혜택으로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2위입니다. 싱싱한 양배추를 간편하게 시모무라 편리한 양배추 슬라이서로 맛있는 요리를 즐겨보세요. 11,900원으로 만나볼 수 있는 이 제품은 주방 필수템이 될 거예요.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. 1위입니다. 싱싱한 채소를 간편하게 허밍 만능 양배추 채칼 슬라이서로 맛있는 요리를 시작해보세요. 지금 34% 할인된 특별 가격 13,700원에 만나보세요. 양배추, 양파, 오이, 무 등 다양한 채소를 손쉽게